예, 오늘 함께 은혜 나누신 말씀의 제목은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오늘 본문 배경을 보면요, 이제 사도 바울이 얼마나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고 싶었는지 갈라디아 성도들에 대한 그 사랑이 구구절절하게 나와 있습니다. 무엇보다 사도 바울은 자기의 출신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고, 그것이 어떻게 보면은 이게 자기 올무가 사실은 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율법과 자유와 사랑과 우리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서 너무나 잘 풀어가고 있고요. 갈라디아서는 그래서 자유의 복음이라는 그 별명을 갖고 있습니다. 마음이 염려하고 근심되고 자유함이 없을 때 갈라디아서 1장부터 쫙 읽어가시면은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자유함이 우리의 마음에 충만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특별히 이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사랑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은요, 막 더 주고 싶어가지고 안달하신 것 같아요. 아, 더 주고 싶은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예수님이 자기 자신이 선물 보따리가 돼가지고 그냥 내려와 버리셨습니다. 그리고 요한일서에 보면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결국은 우리를 살게 하려 하심이니라. 로마서에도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상하죠. 정말 내리사랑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사랑으로 지으셨고 또 우리 인간을 그 사랑 자체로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단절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오매불망 오늘도 사랑하고자 정말 최선을 다하고 계신 것을 깨닫습니다. 우리는 정말 사랑받은 존재요, 사랑받을 존재요, 그리고 영원히 사랑 안에서 살아갈 존재인 줄을 믿습니다. 우리 첫째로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우리 16절에 보시면요, 사람이 의롭게 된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줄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조금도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말씀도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함을 육체가 전혀 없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유일한 우리가 설 수 있는 자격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사랑과 은혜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삶에 정말 가득해야 될 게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님의 사랑과 그 은혜가 충만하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눈 뜨는 것도 은혜요, 예배 드리는 것도 은혜요, 또 우리의 가정도 은혜요, 우리의 직장과 사업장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신 줄 믿습니다.
은혜는 값없이 준 거거든요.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의가 아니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우리의 실력도 아니고 하나님 우리를 좋아하셔서 우리의 삶에 주신 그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는 저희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 둘째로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우리 이 19장을 보시면요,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했습니다. 바울은 자꾸 죽었다는 표현을 여러 군데서 자꾸 쓰고 있습니다. 이게 독특한 바울식 표현인데요. 그는 정말 죽었다 여러 번 살아났어요, 사실은. 그래서 정말 죽었습니다. 근데 그때마다 기적적으로 살아났어요. 눈을 죽었다고 생각했는데 눈 뜨고 보니까 살아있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덧 막 육신의 힘이 생기고 다시 한번 하나님이 사명을 주시고, 이게 여러 번 있었어요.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정말 그 3천천에 가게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대기권 1층, 2층, 2층 전에 이제 우주죠. 3층천이 하나님 계신 것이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정말 말로 다 할 수 없는 천국의 비밀을 다 보고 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이거 말로 표현하면 안 되기 때문에 <laughs> 좀 숨겼어요. 그렇지만 그 확신으로 가득 찼기 때문에 그의 복음서에는 보면요, 완전한 믿음으로 충만한 것을 봅니다. 정말 죽었다 살아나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그러고 싶다는 건 아니고요. <laughs> 믿음으로. 율법은 의의 도구가 더 이상 결코 될 수가 없습니다. 율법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수단에 불과합니다. 아, 나는 이렇게 큰 죄인이지. 맞습니다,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회개합니다. 거기까지가 딱 율법의 역할입니다. 더 이상 율법의 다른 역할을 하게 안 됩니다. 내가 많은 것을 해서 의가 있지, 잘났지, 결코 아닙니다. 우리를 살리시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그 탄성, 감사, 감격, 찬양, 이것을 유도하는 것, 거기까지 인도하시는 가정선생으로서 율법은 최고 역할을 다한 것이고, 거기서 딱 스탑을 해야 됩니다. 우리의 삶의 태도가 율법이 되면 안 돼야 될 줄을 믿습니다. 골로새서 3장에 보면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었느니라. 하나님은요, 정말 다른 사람한테 노출 안 시키려고 우리 생명을 그리스도와 함께 딱 감췄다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생명을 하나님 그 싸개 가운데서 다 보호하고 계세요. 우리는 우리 자신이 노출됐다고 생각하는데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 싸개로 지금 딱 보호하고 계신 줄을 믿습니다. 제가 요즘 성경을 읽다가 새로운 걸 좀 발견했는데요. 뭐냐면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걸 굉장히 잠도 안 재우시고 하나님께서 막 이렇게 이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막 이렇게 제가 오늘 밟고 딱 셌습니다. <laughs> 막 창세기부터 시작해 요한계시록을 쫙 풀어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베레스 웃사라 그래가지고 그 하나님이 다윗이 이제 그 율법궤를 자기 성으로 옮기려고 하잖아요. 그때 그 황소가 뛰었어요, 수리에서. 근데 그 웃사가 그걸 잡다가 죽었죠. 그 형제가 죽었잖아요. 저는 그때 하나님 일하려고 하는데 왜 죽이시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건 좀 이상하다 이런 생각이 또 다른 성경도 보니까 좀 납득되지 않는 구절이 참 많았습니다. 이것을 막 억지로 하나님 편에서 변호해 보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는데 여전히 이해 안 되는 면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게 아니다 이렇게 풀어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내가 그를 죽인 것이 아니라 그가 죽게 되었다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왜 그러냐면은 모든 것이 하나님은 사랑으로 이루어졌는데 사랑이 파괴가 됐어요. 그러므로 인해서 인간은 사랑의 자격을 잃었습니다. 마치 어떤 거냐면요, 이렇게 보안이 철저하게 된 게 있잖아요. 제가 그때 대치동 도곡된 게 뭐죠? 타워팰리스 <laughs> 우리 권사님 계셔 몇 번 심방을 갔었는데 여기는 한 3번 고쳐야 돼요. 아주 제가 까다롭습니다. 아, 그 심방하기가 참 힘들더라고요. 거기를 보니까. 근데 보안 철저합니다. 근데 거기 사신 분이 이제 나오셔갖고 보안 그걸 잃어버렸어요. 그럼 집에 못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그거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사랑의 그 구조 내에서 다 이탈되는 그 순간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서 보호막이 사라진 거예요. 근데 웃사가 하나님의 그 언약궤를 잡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속으로 스스로가 들어간 거거든요. 근데 자기는 거룩하지 못하죠. 그러니까 자기가 죽은 겁니다. 그 작동이 된 거예요. 작동. 하나님이 그를 죽이시려는 것이 아니라 어쩔 수 없이 그가 죽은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우리는 죽었다고 생각하는 것이 와, 피를 흘리고 생명 이런 생각하시는데 하나님 편에서 볼 때는 생명이라는 것은 육체와 영혼이 이탈되는 거거든요. 보면 어떻게 보면 단순한 거라고 보면 우리는 그 고통을 느끼기 때문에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의 모든 것을 볼 때 전부 다 그렇게 풀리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내가 어리석었으면 하나님, 인간의 눈으로 보니까 이렇게 성경 오해가 참 많네요. 저도 목회가 거의 20년 가까이 했고, 그런데도 신학을 해도 이렇게 안 되는데 보통 사람 오죽하겠습니까? 이런 생각이 참 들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은 정말 모든 것을 사랑으로 지으셨고 사랑으로 지금도 이루고 가시는데 그것을 누리지 못하는 것은 우리가 사랑이 없었기 때문이다, 이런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참 감사한 것은 예수님 이후에는 그런 일이 안 일어나요. 왜 그러냐면 예수님이 스스로 사랑으로서, 사랑의 제물로서 자기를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셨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의 그 보안 시스템이 사라졌어요. <laughs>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가도 결코 죄가 안 됩니다. 하나님 그 사랑의 그 어마어마한 그것이 우리를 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은혜의 시대에 살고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시고 마지막에 내 영혼을 아버지께 부탁하나이다. 그 순간 성전의 율법의 휘장이 위에서 땅으로 쫙 갈라졌거든요. 그리고 지진이 일어나고 하나님이 그래서 그 백부장이 그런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그런 고백을 하게 되거든요. 그거는 사람 입에서 나온 거지만 하나님의 계시를 주어 주셔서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는 완전히 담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이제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는 오직 사랑과 은혜밖에 없습니다.
아멘.
율법은 그저 깨닫게 하는 수단에 불과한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와치만 니나는요, 자기를 부인하는 그 순간 하나님의 생명이 내게로 흘러 들어온 것을 나는 느낍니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사랑을 오늘 신뢰하는 그 순간 오늘 하루는 하나님의 사랑이 넘쳐나는 하루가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실패와 낭패와 우리의 눈으로 볼 때는 연약한 모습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거기는 하나님의 사랑의 법칙이 작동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지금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절대적으로 낙심하지 마시고 절망하지 마시고 십자가의 사랑을 바라보시면서 하나님이 이루실 줄 믿는다는 우리의 고백을, 찬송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경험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 셋째로 나를 사랑하사 자신을 버리신 믿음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제 드디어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너무나 너무나 사랑하십니다. 누가 뭐래도 나는 사랑받는 존재입니다를 다시 한번 선포합니다. 그리고 이 사랑은 결코 싼 값으로 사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버리심으로 나를 사셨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날마다 죽노라, 날마다 죽노라 이 고백을 했고, 이 고백이 사실은 그를 살리게 했고, 이 고백이 수많은 교회를 개척하게 했고, 수많은 영혼들의 생명을 살리는 복음이 되었습니다. 진정한 삶, 진정한 생명이라는 것은 바로 이 사도 바울의 고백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날마다 이 생명을 공급받는 것인 줄을 믿습니다. 그분과 동행하고 그분을 즐거워하며 그분을 사랑하는 삶, 그 삶이 우리의 진정한 목표요, 행복이요, 우리의 열매인 줄을 믿습니다. 우리 자녀들의 가정에 이 예수님의 사랑이 넘쳐날 줄 믿습니다. 우리의 가는 모든 길 안에 우리를 통해서 이 사랑이 증거되어지고 나누어지고 이 사랑의 영역이 넓혀져서 세상의 모든 저주와 가난과 허물과 낭만과 흑암과 어둠이 떠나게 될 줄 믿습니다. 어거스틴은 그랬어요. 죄란 무엇인가? 사랑의 결핍이다. 의의 결핍이다. 근데 우리가 가면은 사랑이 채워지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죄는 자연적으로 떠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이 이 새벽에 드리는 기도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로 열매 맺게 될 줄을 믿습니다. 예, 기도드리겠습니다.